윤석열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제 혐의와 관련하여 김석범 영장전담 부장판사의 구속기간 연장 불허 판단이 옳았는지에 대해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문제를 법적 관점과 사안의 성격을 중심으로 분석하겠습니다. 김석범 판사는 공수처가 이미 충분한 증거를 수집했다고 판단하며 검찰의 추가 수사가 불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공수처의 자료를 바탕으로 검찰이 기소 여부를 판단하면 된다는 입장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혐의를 전면 부인하고 있는 상황에서 기존 증거만으로 혐의를 입증하기에는 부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내란 우두머리제와 같은 중대한 혐의는 명확한 증거와 다각적 수사를 통해 입증되어야 합니다. 윤 대통령 측이 증거 부족이나 공수처 수사의 부실함을 주장할 가능성이 크며 검찰이 공소를 제기하기 전에 증거의 신뢰성을 강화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수처가 확보한 증거가 충분하더라도 검찰이 이를 다시 검토하고 보완할 기회를 가져야 공소유지가 가능할 것입니다. 판사의 판단은 검찰이 추가 수사를 통해 기존 증거를 보완하거나 새로운 증거를 확보할 기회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법원의 판단은 검찰에게 기소 여부를 결정하는 데 충분한 시간을 주지 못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윤 대통령 사건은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안인 만큼 철저한 수사를 통해 국민적 신뢰를 확보해야 합니다. 공수처가 이미 충분한 증거를 확보했다고 믿는다면 추가 수사가 불필요할 수 있습니다. 수사가 길어질 경우 피의자의 권리를 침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신속히 기소 여부를 결정하라는 판단일 수 있습니다. 김석범 판사의 판단이 타당한지는 공수처의 증거 신뢰성과 검찰의 공소유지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추가 수사를 제한한 결정은 법정에서의 증거 부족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으며 국민적 신뢰를 얻기 위해 더 면밀한 수사와 철저한 준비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법적 논란을 넘어 법치주의와 국민 신뢰를 시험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철저한 수사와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져야 합니다.